안녕하세요. 냥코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아주 그냥 해롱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해롱마가 무엇이냐 하면은 다이너마이트 군단의 최고 캐릭, 최강자, 근접 최강, 일 대일 최강 막 그런 인식이 있죠. 네, 왜 최강인지 한번 우리 한번 만나보는 시간 아주 접선을 해보도록 합시다. 바로 진화를 때려주시면요. 헬파이어 도깨비 야옹마 삼형태 진화로 체력과 공격력이 상승, 강력한 단발 공격을 뿜는다. 아, 예, 오케이. 바로 해보도록 합시다. 응나! 해롱! 예, 해롱 만들어줬고요. 근데 이러면 뭐예요? 존나 구리다. 왜냐하면 해롱은 본능을 하지 않으면 개쓰레기 똥쓰레기이기 때문에 바로 바로 본능을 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바로 풀본, 풀본은 아니에요. 파동내성 빼고 다 했고요. 네, 우리 해롱마 얼마나 강한지 한번 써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십시다. 딱 넣어주시면 아주 좋겠죠. 얼마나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봐봅시다. 에, 나 뚱땡이야. 가자, 뚱땡이 척결 대해롱. 으쌰 으쌰 해롱 보여줘요. 한 대, 으아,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우와, 쿨타임이 개빨리 돌아. 빵! 빵! 아직, 아직 공업도 안 했다. 공업했다. 이제 다 죽인다. 오, 미친 해롱. 보여주나요? 어, 죽었다. 하지만 해롱은 쿨타임이 무지개 빠르기로 유, 유명하기 때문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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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미쳤다! 우와! 저거 한 것은 뭐냐? 우와, 아, 정말 솔직히 많이 기대가 되거든요. 복어도 막 한두 대 때리면 요리해줄 수 있지 않을까. 롱 출동! 아, 기대된다. 행복하다. 복어! 이야, 죽인다! 빵! 복어! 죽인다! 빵! 어, 복어! 죽인다! 빵! 우와! 복어! 복어 죽인다! 빵! 빵! 오호! 이거지! 아주 기대가 되죠.
일단 강치 뽑아서 공격 한번 빼줍시다. 해롱, 해롱. 샤! 한 방에 안 죽어요. 해롱마, 해롱마, 으야. 어, 두 방에 죽네. 이런. 하지만 해롱 쿨 개빨라요. 내가 해롱이야. 아야. 런나. 맞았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좀 아쉽네. 이건 좀 아쉬운 부분이다. 어어어, 조진다. 조진다. 안돼. 아이. 오, 조졌다.
Hey, fuck you, man!
어, 해롱. 야! 으아! 보여줘, 해롱. 오! 야! 빨리 빨리 밀어. 쓰레기 같은 자식들. 하마컷. 아니, 야, 이 미친. 어, 오케이. 컷. 으아, 오, 오, 오. 와, 쉣. <laughs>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원하는 캐릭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이렇게 삼진을 해버리는 이벤트를 해줄 수가 있으니까, 영상으로 삼진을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해야겠지, 댓글도 남겨야겠지 하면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